이사장이 조선일보 출신이죠.
그렇습니다.
사회부, 문화부, 편집부 국장까지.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에서 낸 자료를 왜 번역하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확률 표본과 비확률 표본 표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성별이나 연령대별로 일정한 수의 표본을 선택하는 경우를 할당 표본 추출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비할당 표본 추출이에요?
맞습니다.
할당 표본 추출이에요?
할당 표본 추출이죠.
그러니까요. 잘 모르는 분이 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거는 비확률 표본이란 말이에요. TV조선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하냐, MBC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하냐 하면서 채널 브랜드별로 하나하나 물었던 거예요. 그런데 무슨 말도 안 되게 비확률 표본 표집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데이터에 대해서 신뢰가 없다고 이야기하면서 그걸 갖다 번역을 하고, 이사장이 번역을 결정합니까?
맞습니다.
조선일보가 꼴찌하고 신뢰도가 떨어지고 MBC보다 훨씬 못 나오니까 번역 안 한 거잖아요.
허허허.